그래서 이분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예수님 믿으려면 저렇게 믿어야지. 한 분의 빛이 쫙 비춰진 거예요. 근데 그 빛을 어디서 보냐 하면 이런 데서 보는 겁니다. 육신의 정욕을 충족시키려고 안 하는 모습. 안목의 정욕, 그거 충족시키려고 안 하는 모습. 그래서 무명옷, 그냥 검은 치마에 무명옷 입었습니다. 한 벌이었다 그래요. 그리고 이생의 자랑, 사람들이 뭐 어떻게 우러러보고 이런 건 관심이 없었어요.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 그렇게 기도하다 어느 날 새벽에 이런 음성을 들어요. 너는 눈처럼 순결하여라. 그게 너무 좋아갖고 예수님이 나보고 순결하라고 하셨다. 너무 좋아서 이날은 나의 생일이야. 그날을 자기 생일로 기록해요. 일기에. 그리고는 그저 불쌍한 어떤 지역 가다 보니까 막 노파가 말이죠. 사람들에게 놀림받고 있어요. 정신이 좀 오락가락하는 노파예요. 사람들이 발로 툭툭 치기도 하고 욕하기도 하고. 그 당시 그런 게 많았겠죠. 가난하던 시절. 그걸 보면서 눈물을 글썽이면서 그 노파에게 찾아가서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이 가엾은 분입니다 하고 그분을 안아 일으키고 그리고 손을 잡고 자기 집으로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숙연해지는 거죠. 무엇을 보았을까요? 승리하는 모습을 보는 겁니다. 자신들은 세상이 좋거든요. 자기 잘난 체 하면서 남을 무시했거든요. 이분은 그걸 싹 섬겨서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막 불량배들이 싸우고 있을 때 사람들은 무서워서 끼어들지도 못하는데 가갖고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육체가 상하는 것보다 영혼이 상하는 것이 더 아깝습니다. 그러면서 그들 앞에서 기도를 해주면 싸움이 싹 끝나버리는 거죠. 천사같이 살다가 24세 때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분이에요. 이게 승리하는 것 아니겠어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누굴 위해 삽니까? 하나님 예수님을 위해서? 자신에 대해서는. 영혼을 위해 삽니까? 육체를 위해서 삽니까? 승리는 그런 것이죠. 세상과 싸워 이기는 건 이런 것이에요. 뭐 주택 짓고 그 다음에 거기 꾸미기 바쁘고 차 사고 거기 막 액세서리 하기 바쁘고요. 나 뭐 무슨 차로 바꾸고 뭐 이런 데 관심 두고요. 내가 이게 어떤 제품인지 아냐고 내 이 옷이 내 이 900만 원짜리 900만 원짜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권사님이 정말 그런 소리 들었어요. 이거 900만 원짜리라고. 어느 교회 권사냐고 그렇게 지금 머릿속에 그 생각하면 안 됩니다. 초점을 정확히 하셔야지. 세상과 싸워 이기느냐 지느냐 이런 것들이죠.
거칠고 사나운 환경. 이 세 번째는 영적 싸움의 대상, 마귀와 세상, 그리고 거칠고 사나운 환경입니다. 로마서 8장 35절 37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이 우리를 사랑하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로마서에 나온 이 말씀, 환난은 신앙생활하기 때문에 겪는 여러 가지 고통스러운 일, 욥의 환난 바로 그것이죠. 곤고, 마귀와 세상과 이 역경을 극복하려고 싸우는 가운데 몸이 지쳐버린 상태, 피곤하고 괴로워진 상태, 곤고한 거죠. 핍박, 신앙생활하기 때문에 겪는 수모, 기근, 먹을 것이 떨어진 것, 적신, 붉은 몸뚱이 다 빼앗기고 만 것, 위험이나 칼이랴, 끈, 용감한 신앙생활 때문에 박해받고 핍박받고 하는 모든 것들이죠. 대표적인 사람들이 누굽니까? 많은 사람들이 떠오릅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주기철 목사님 생각나지 않습니까? 천양원 목사님 생각나잖아요. 그런 분들이 어떻게 싸웠느냐? 예수님을 의지하고 주 목사님이 그 자신을 고문하고 말이죠. 막 요도에다가 철사줄을 꽉 찔러넣는 그런 간수들 앞에서 하나님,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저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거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그렇게 기도하면서 미움이 올라오면 그걸 회개하면서 말이죠. 주님의 사랑으로 승리하길 원하고, 주님의 사랑으로 저 영혼이 구원되길 원하고, 나의 고통을 희생으로 바치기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해갔다고요. 그 싸움이 마귀와의 싸움, 세상과의 싸움, 역경, 거칠고 사나운 환경과의 싸움이죠. 그리고는 오직 말이죠. 이 한국교회가 진리에 바로 서야 되는데 그 당시 우상숭배가 만연했던 교계에 다 일본 경시청이 두려워갖고 펴짓던 그런 시절에 한국 교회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양들을 바로 인도할 진실한 목자가 누굴까? 이렇게 기도하다가 돌아가셨어요. 순교당하셨어요. 그런 분들의 소망이 뭐겠습니까? 만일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 그냥 세상 것, 명예요, 또 그 다음에 남녀간의 어떤 그냥 애정적인 것 이런 데 몰두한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겠습니까? 이 마지막 때, 야, 정말 주님이 기뻐하실 일이 무엇일까? 정말 싸움에서 승리해가는 자, 이긴 자가 되길 원하시는데 나는 정말 어디로 가야 될까? 이런 기도를 계속하신다면 우리의 삶은 달라질 줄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 주를 위해 죽임을 당하게 된 그 경지까지, 순교의 그 환경 속으로 자신이 던져진다 할지라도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으면서 말이죠. 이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달려가려 할 때 성령님은 우리를 열매 맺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온유와 겸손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포악과 교만을 회개할 때마다 온유와 겸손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 이렇게 해서 이긴 자들이 된 사람들이 슈거 성도들인 것이죠. 할렐루야. 어떤 사람이 병원에 입원했는데 거기서 몇 달 동안 있다가 뭐 장로님, 목사님 상관없어요. 집사님 상관없어요. 그래서 수발하던 그 아내가 열심히 수발해갖고 어쨌든 이제 병이 나가고 나왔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은혜로 나왔습니다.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하고 막 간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내에게 아유 사모님 어떻게 저렇게 승리한 남편을 저렇게 섬기셨습니까? 참 자랑스럽겠습니다. 했더니 아이고 별소리를 다 하시네요. 얼마나 그냥 짜증을 부리고 지긋지긋하다 그러고 하나님이 날 보고 계십니까? 막 이렇게 하고 아이고 내가 정말 힘들어서 혼났어요. 근데 병이 났어요. 사모님의 희생 때문에 났나 봐요. 어쨌든 그랬더니 또 자기가 승리했다고 막 간증하는 거예요. 이긴 걸까요? 이겼습니까? 이긴 거 아닙니다. 그냥 병 난 거죠. 누군가 기도했어. 또는 의사의 기술이 좋아서든지 하나님이 불쌍해서라든지 하여튼 병이 난 겁니다. 이긴 거 아닙니다. 이긴 건 어떤 거라고요? 그 속에서 짜증이 올라오면 또 회개하고, 그 속에서 또 미움이 올라오면 하나님 내가 왜 이러죠? 또 회개하고, 이렇게 해서 주님을 붙들고 주님을 따라가면서 주님 채찍 맞으신 걸 따라가고요. 주님 창에 찔린 거 생각하고요. 오 주님, 오 주님, 이렇게 해서 나아가는 사람이 이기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하루의 삶 속에 이기고 지는 싸움, 그것이 도대체 몇 번이나 펼쳐진다고 생각하십니까? 아침에 일어나실 때 새벽에 일어나야 되는데, 새벽에 일어나야 되는데, 그러다가 에라이 자자, 새벽 예배 누가 만들었어 이거, 어휴 나 이것만 없으면 정말 목회 할만할 텐데. 네, 싸움에서 승리하시는 분들 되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적인 목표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영적인 목표. 아, 우리의 지금의 신앙생활은 전쟁이구나, 싸움이구나. 싸움의 대상을 분명히 알고 내 싸움의 목표를 분명히 정하고 예수님을 향하여 방법을 내가 어떻게 가져야지? 방법은 성경 속에 있지 어디에 있겠습니까? 성령 그분을 의지해야 되지 무엇을 의지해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승리해 가실 때 하나님께서 어느 날 이기는 자들은 이러이러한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노라 라고 하는 은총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현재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 하심을 생각하시면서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교회 시대의 이긴 자들에게 약속하신 축복의 말씀. 이제 2장과 3장에 나온 7개 교회의 사제에게 편지한 그 내용 속에 이기는 자들에게 약속한 축복이 무엇인지 살펴봅니다. 이 2장과 3장 속에는 7개 교회 사자에게 뿐만 아니고 교회들에게 주신 약속도 있고요. 그리고 몇몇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도 있습니다. 어쨌든 칭찬, 권면, 책망, 회개, 권면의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부터 시작되는데 저는 빌라델피아부터 이제 공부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부터. 왜 빌라델피아 교회부터 하는 걸까요? 빌라델피아 교회부터 할 때 이기는 자들에 대한 선명한 진리가 정돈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긴 자들의 수가 얼마가 될까 하는 것도 이제 성경을 통해서 확실히 정리하게 됩니다. 자, 3장 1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니, 지금 뭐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네? 우물우물 이렇게 하시는데 3장 12절이 그렇게 긴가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3장 12절 시작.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네. 그래서 첫 번째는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성전은 어디를 말할까요? 교회를 말할까요? 교회? 그게 하나님 성전일까요? 그럼 하나님 성전에서 왜 멱살 잡는 일이 있고 하나님 성전에서 왜 가스총을 꺼내들고 그럴까요? 하나님 성전 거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 성전 그곳은 천국을 말합니다. 천국. 그래서 에베소서 2장 20절에 22절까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무엇이 된다고요? 성전이 되어간다. 성전. 거룩한 집이란 뜻이죠. 거룩한 집. 하나님의 거하실 집. 거룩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간다. 너희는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간다 한 거 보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 뭐라는 뜻이에요? 집을 세우는 재료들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건축 재료들. 그래서 구원받게 될 성도들이 다 채워지면 성전이 건축이 끝나는 거겠죠? 네. 그런데 이 성전, 하나님의 성전이 천국인데, 이 하나님의 성전은 천국인데, 천국이 완성됐을까요? 완성돼 가고 있을까요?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죠? 가보시니까 그렇죠? 가보시니까 갔다 와보니까 아유, 거기 아직 빈집이 많이 있네요. 그럴 수도 있지만 요한복음 14장 1절에 3절에 보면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분명히 완성이 안 됐으니까 아직 안 오시는 줄 믿습니다. 다 마련되면 오신다는 거예요. 왜 능력이 없어서 다 아직도 못 짓고 계실까요? 게을르셔서요? No. 아직 영혼이 다 구원되지 않아서. 재료들이 다 아직 다 채워지지 않은 겁니다. 우리는 성전을 이룰 재료들이라는 사실에 천국을 이룰 재료들. 믿습니까, 여러분? 안 믿으시면 이상하잖아요. 성경에 나와 있는데 아멘 하셔야죠. 그런데 그 중에 이기는 자들은 천국 건설, 그 천국에서 어떤 사람이 된다고요? 기둥이 되게 하시겠다. 천국 건설할 때 기둥이 되게 하시겠다. 그런데 천국은 이 땅에서 행한 대로 상 받는 나라인 줄 믿습니다. 따라서 천국에서 그렇게 귀하게, 기둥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기둥이 세워져야 그 다음에 뭐 벽도 쌓고 뭐 지붕도 쌓고 해갈